저 사람이야?
정말로 치유의 힘이 있을까?
글쎄, 보기엔 가냘퍼 보이는데.
아빠, 저 사람 누구야?
유명한 사제님이란다.
사제님, 레온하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까지 마중 나와주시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제님, 바르트님과 마을 사람들이 성당에서 애타게 기다리고 계세요.
아, 바르트님은 건강하신가요? 어서 가봐야겠군요.
지금이다! 확실히 숨통을 끊어라!
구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레온하트로 가시나요? 그런데 레온하트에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아크를 찾고 계시다고요? 신기하네요. 다들 아크를 전설로만 생각하는데. 실은 저도 아크를 찾아 순례 중입니다. 이 마을에 아크의 비밀이 담긴 석판이 있다고 해서 가보는 중이었거든요. 잘 됐네요. 저와 함께 가시죠. 자, 마을에 거의 다. 이런. 꽉 잡으세요! 고맙습니다. 이런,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조심하세요. 또 몰려옵니다. 하, 다치신 곳은 없으신가요?
고칠 수 있을까? 다른 사제들은 다 포기했잖아.
시작한대.
조금만 참으시면 됩니다. 곧 나아질 거예요.
이제 안 아파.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대단해. 벌써 몇 명째야?
안나의 상처가 낫다니 정말 다행이야.
아, 모험가님, 오셨군요. 바루트님, 저분이 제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아, 자네였나? 눈빛이 아주 선하군 그래.
이 모험가님도 아크를 찾고 계신답니다.
오, 그런가? 그렇다면 이쪽으로 오시게나.
이게 그 석판인가요?
그렇다네. 아크와 관련된 전승이 남아있는 석판이지. 하지만 지금은 중요한 부분이 사라져 있다네.
조각이 빠져 있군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성당으로 옮겨왔을 때에는 이미 이런 상태였지. 옮기던 도중 사라진 것 같은데 아직 우리도 찾지 못했네. 석판 조각이 어떻게 사라졌는지 목격한 자는 아무도 없었네.
성당에 있는 석판의 반쪽이요? 원래부터 그 모양인 게 아니었나요? 레온하트는 유서 깊은 대주교들의 고향이랍니다. 마을 중앙에 있는 사자석상은 악마에 맞서 싸운 사제들을 상징하죠. 레온하트의 사람들은 늘 신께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감사히 보내고 있답니다. 따뜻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사는 평범한 마을 같지만 신과 마지막까지 소통하던 최후의 성지라고 하네요. 지금도 많은 신도들이 이 마을을 찾고 있어요.
성당에 있는 석판? 아하, 아크에 대해서 적혀있던 전설을 쫓다니 순진하네.
오, 아크를 찾는 모험가라고.
레온하트는 어떤가요, 모험가님?
<laughs> 잘하는군. 우리 모험가 협회는 책의 빈 내용을 채울 때마다 답례품을 주고 있어.
석판의 반쪽? 아크를 찾기라도 할 생각이야? 루덴 같은 놈이군. 특별한 건 없었어? 하긴 거기에 아크에 대한 단서가 있었다면 벌써 아크를 찾았겠지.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무슨 일이시죠? 안녕하세요. 제겐 무슨 일이시죠? 아크에 대해 적혀있는 석판이요?
로그힐 석공들의 도움을 받는 게 어떨까요?
성당에 있는 석판에 빠진 조각이라면 나도 어디 있는지 모른다네. 왜 그게 필요한가? 오래전 악마의 침략으로 중간계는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길고 참혹한 전쟁. 이 전쟁은 훗날 사슬전쟁이라고 불리었습니다. 이런 참혹한 전쟁은 오랜 시간 지속되었지만 신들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중간계 종족들은 악마에게 맞서 싸우며 아크를 손에 넣으려 했습니다. 아크의 힘만이 악마들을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열쇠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크를 찾아낸 것은 중간계의 영웅들이었습니다. 에스더라 불린 일곱 명의 영웅들. 중간계 종족들은 신들의 도움 없이 에스더를 중심으로 하여 악마를 물리치고 오랜 전쟁을 끝냈습니다.
여기에 계셨군요. 석조 유산을 둘러보는 중이신가요? 과거 에스더라 불렸던 영웅들은 아크의 힘으로 악마를 물리쳤습니다. 하지만 다시 중간계에 어둠이 찾아오고 있어요. 그들에 맞서기 위해서 저는 아크를 찾아 세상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아크가 존재하지 않는 전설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석판이 바로 그 단서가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모험가님도 아크의 전설을 믿으신다니 힘이 나네요. 이제 저는 다른 곳을 조사하러 가겠습니다. 뭔가 찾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열쇠 석판이라면 오래된 예배당에서 옮겼던 그것 말씀이십니까?
잔당이 있는지 확인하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트에게 여기 상황을 전해주십시오.
독발톱 독을 딴 놈들 단체로 몰려와 경비대를 공격하다니.
최근 도굴단의 동향에 관한 자료를 모으는 중이었습니다.
인원이 부족하다더니 모험가님께서 직접 가지러 오신 건가요?
보급품이 넉넉하진 않군요. 마침 도굴단에 대한 파악이 끝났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석판을 찾아라. 만약 찾지 못하면 우린 그놈에게 죽을 거다. 애들 모두 풀어서 로그힐을 샅샅이 뒤져라. 그리고 그 석판을 찾으면 은신처에 숨겨두어라.
이 쪽지를 보아하니 석판을 찾고 있는 놈들은 은신처에 모이기로 했군요.
여기는 오웬이 도굴단 놈들을 보았다고 했던 곳이군.
그게 대체 뭐길래 이 난리야?
찾지 못하면 우린 두목한테 다 죽어. 엄청 비싼 게 아닐까?
코일즈 계곡에 있는 녀석들이 뭔가 발견했대.
두목이 찾고 있다던 그 물건인가?
뭔 놈이니? 이 새끼 같은 놈. 숨어도 소용없대. <laughs> 살아 돌아갈 거라 생각하지 마라.
자고야, 내 오른팔 마고가 드디어 한 건 해냈다. 코일즈 숲에서 그 석판이 묻혀있는 유적을 찾았다. 지금 애들을 시켜 석판을 뜯어내고 있는 중이다. 너는 은신처에서 경비병들이 이동하는 걸 감시해라. 이것만 처리하면 그 무시무시한 놈도 우리를 떠날 거다.
도굴단 두목이 있었군요. 코일즈 계곡에서 물건이 있는 곳을 찾았다.
도굴단이 레온하트 성당에 있는 석판의 조각을 찾고 있다는 말인가요?
코일즈 숲에 있는 유적지에 독발톱 도굴단 놈들이 쫙 깔렸더군요. 너도 그 물건을 노리고 온 놈이냐? <laughs> 도망칠 생각은 마라. 얘들아, 처리해라!
모험가님, 괜찮으신가요? 도굴단이 석판 조각을 왜 그걸 노리는 거죠?
네 놈들도 그걸 찾고 있었나? 이미 늦었다. 그건 우리 두목 손에 들어갔으니 너희들은 가질 수 없어. 우리에겐 그 악마가.
악마가 개입한 건가? 역시 이런 사악한 저주는 인간이 가질 힘이 아니다 싶었는데. 서둘러 도굴단의 두목이 있는 곳을 찾아내야겠어요. 코일즈 숲의 관리인을 찾아보죠. 뭔가 정보가 들어와 있을지도 몰라요.
독발톱 도굴단 놈들의 소굴이라면 이 길을 따라간 외진 곳에 있을 겁니다.
독이 또 모였군. 조심해, 악마가 준 독이니까. 옮으면 너도 죽어.
축하한다. 석판을 찾았으니 목숨은 살려주마.
예, 예, 석판은 여기에.
음, 여기에 아크와 관련된 비밀이 있단 말이지. 석판의 나머지는 그 성당에 있으니 이제 무슨 내용인지 맞추러 가볼까.
네 놈들도 석판을 찾으러 온 것 같은데 포기해라. 그 악마가 가져갔으니.
악마가 가져갔다니, 설마... 레온하트가 위험해요. 서둘러 돌아가야 합니다.
와주실 거라고 믿었어요.
바로 투님!
다시 묻겠다. 여기에 무슨 내용이 적혀있지?
악마에게 말해줄 것은 없다.
뭐 기다리지. 어차피 넌 말하게 될 거야.
바르투님!
뭐지?
고작 이따위 힘으로 덤벼들다니. <laughs> 가소롭군.
대체 이곳 사람들에게 무슨 짓을!
어떻게 이런 힘을. 네 녀석 대란이었나. 예상 밖의 전개로. 뭐 아쉽지만 오늘은 물러가는 게 좋겠어. 또 보게 될 거야.
아, 바르투님!
아만 또 그 힘을 사용했구나.
이 모습을 보이고 싶진 않았는데
쓰면 쓸수록 힘에 먹혀버리고 말 게야.
명심하겠습니다. 사제라기엔 지독한 모습이죠. 전 데런입니다. 악마와 인간 사이에서 태어난. 그보다도 마을 사람들이 걱정입니다.
악마가 무엇 때문에 이곳에 왔는지 알 것 같군. 이 석판에는 루테란 왕이 가진 아크에 대한 이야기가 쓰여져 있네. 잠시 이 마을에서 머물게. 상황이 정리되면 석판에서 알아낸 것을 말해주겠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일찍 일어나셨네요. 성당으로 가보세요, 모험가님. 바르투 사제님이 찾고 계세요.
루테란 왕의 아크를 찾기 위해서는 검과 독수리 두 가지 인장이 필요하다고 적혀 있었네. 그중 검의 인장이 소금 사막 유디아에 가라앉은 왕국 모라이에 있다고 하는군. 하지만 유디아로 가기 위해서는 안게모스라는 험준한 산을 넘어야 할 게야. 자네들이 험난한 여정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신 루페온의 가호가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하겠네.
감사합니다, 바르트님.
자네를 위해 사람들과 함께 말을 준비했다네.
유디아까지 가야 한다면 국경을 넘어 긴 여정이 되겠군요.
말을 찾으러 오신 건가? 말을 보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군. <laughs>